일. 한류의 첫 불씨. 이천이 년 겨울연가는 한국 드라마가 본격적으로 세계로 나아가는 시작점이었어요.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 방송되면서 정말 큰 사랑을 받았죠. 욘사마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배용준의 인기가 뜨거웠어요. 드라마 한 편이 문화, 관광, 패션까지 함께 움직이게 되었죠. 이렇게 한국의 감정 미학이 세계 시장에 첫 발을 내딛게 되었어요. 이. 서정 미학의 정수. 눈이 소복이 쌓인 풍경, 잔잔한 대사, 절제된 감정 표현이 인상적이었어요. 겉으로 크게 울지 않아도 마음속 슬픔이 고스란히 느껴졌죠. 여백이 많은 장면들은 오히려 더 큰 감정을 불러일으켰어요. 오에스티는 화면과 잘 어울리면서 감정을 두 배로 키워주었어요. 이 작품은 한국 특유의 정과 한을 부드럽게 보여준 드라마였어요. 삼. 감정의 경제. 드라마 촬영지는 곧 관광지가 되었고 관련 상품들이 줄줄이 쏟아져 나왔어요. 사람들은 남이섬에 가서 드라마 속 장면을 직접 따라 해보기도 했죠. 한편의 드라마가 음악, 여행, 패션 산업까지 영향을 주게 되었어요. 한국은 감성 중심 콘텐츠로 세계와 소통하는 나라가 되어갔어요. 한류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이 된 순간이었어요. 사. 감정의 공용어. 겨울 연가는 언어가 달라도 슬픔과 사랑은 똑같이 전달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어요. 시청자들은 자막을 읽으면서도 감정의 흐름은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었죠. 한국식 서정성이 세계인의 마음속으로 천천히 스며들게 되었어요. 드라마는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공감하는 이야기가 되었어요. 그때부터 K-드라마는 감정의 공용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어요. 흥미로운 K-드라마 스토리는 계속 이어집니다.